집에 돌아온 한선종은 지나온 세월을 곰곰이 생각해 보았다. 쟁쟁했던 젊은 시절에는 자신에게 이런 시련이 오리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다. 세상이 만만해 보였고 계획하면 계획하는 대로 다 될 것만 같았다. 그러나 그것은 오산이었다. 이제 몸은 만신창이가 되어 특단의 조치가 없이는 병마에서 헤어나올 수가 없을 것 같았다. 문득 아들의 유골을 안치한 절이 생각났다. 오대산 근처 한적한 절이었다. 거기 가서 아들 곁에서 심신의 피로를 달래보고자 마음먹었다. 아내를 불러 계획을 이야기했다. 아내는 반대하지 않았다. 아들을 여인 후 충격 때문에 아내도 정상적인 결혼생활 유지가 쉽지 않았다. 서로 떨어져 나름의 휴식 기간이 필요했다. 그 다음날 바로 주지스님을 찾았다. 적지 않은 돈을 시주하며 한 일 년 머물게 해달라고 부탁드렸다. 주지스님이 나무관세음보살을 허락 대신 내뱉으며 중생의 얼굴에서 그 고통을 읽으셨는지 목탁을 두드리며 방을 나가셨다. 그 후로 공기 좋은 곳에서 규칙적인 생활과 절밥을 먹으니 한 달 후 몸이 많이 좋아졌다. 무엇보다도 스님의 권유로 백팔 배 정진을 하니 처음에는 어려웠지만 한 달 후에는 체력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많은 도움을 주었다. 무엇보다도 세속의 근심과 걱정을 털어버릴 수 있었다. 삼 개월이 지나자 무언가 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다. 요즘은 절에도 인터넷이 들어와 속세가 절간 깊숙이 들어와 있었다. 마음만 먹으면 무엇이든 가능했다. 자신의 전공인 경영 쪽에서 무엇을 할 수 있나 생각하다가 재무제표 분석 및 경영 분석을 통한 주요 회사에 대한 전망을 게재하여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는 블로그를 운영하는 계획을 세웠다.